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한테 급등할 종목을 골라서 보내주는 양봉선생, 엠비에이 출신 주식 전문가 양봉선생이 오늘 좋은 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좋은 뉴스일까요? 어, 누라고 하는 바이러스, 바이러스의 변이 바이러스 이름이 누인데요. 지금 누가 남아공에 의해서 홍콩을 덮쳤다라는 어떤 소식이 퍼지면서 지금 주식시장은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글쎄요, 이게 델타 바이러스보다 훨씬 강력한 무기를 지니고 있다. 여기 지금 보이는 요거가 스파이크라고 하는데요. 요 돌기세포가 많을수록 인간세포의 전염력이 빨라집니다. 근데 요게 무려 두 배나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전파 속도에 대한 데이터를 여러분 보셔도 지금 베타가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떨게 했던 델타 바이러스보다 지금 요게, 요게 지금 누입니다. 요 파란색이 지금 누인데요. 요 누의 전파 속도는 기존에 있었던 베타나 델타보다도 훨씬 빨라서 그 추세가 더, 어, 많아질 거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러한 돌기세포가 많기 때문에 기존의 코로나 백신이 무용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래서 지금 그런지 몰라도 오늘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보시면 일 점 오 퍼센트대 하락, 코스닥은 뭐 조금 덜했습니다만 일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요. 자, 지금 미국 시장을 한번 보시면요. 조금 내려서 보면 지금 미국에서도 보십시오. 어, 현재 칠백 포인트 정도 가까운 프리마켓을 지금 봤을 때요. 예, 지금 다우지수가 거의 칠백 포인트면 이 퍼센트대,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오 퍼센트대의 하락이 예상이 됩니다. 지금 씨엔비씨에서 지금 봤을 때도 기사 일면에 지금 나오는 게 뭐냐면 더블유에이치오 지금 코로나 variant라고 합니다. 지금 누 바이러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인류가 라는 문제가 지금 직면해 있습니다. 자, 선물시장 다시 한번 볼까요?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는 시간이 오늘 금요일 장 마감 이후 오후 네 시, 다섯 시 정도 됐는데요. 지금 이 퍼센트대 하락. 전 세계 지금 독일 시장 오픈이 됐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 프랑스도 삼 점 팔, 아주 조정이 강합니다. 영국도 삼 퍼센트대. 이렇게 급하게 하락을 합니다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이 종목 사면 인제 바닥에 가까웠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상승 이익을 실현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여러분 양봉 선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글로벌 정세를 파악을 합니다. 엠비에이 출신이기 때문이고요. 기업의 펀더멘탈을 분석을 하고 매수 타이밍을 선정을 해서 단기 수익을 급하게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중요한 건 시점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를 따라오시면 어떻게 되냐, 매수 타임을 잡아서 재료를 소화해서 지금 들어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아니면 빠져나와야 되느냐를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정보를 드리고요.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 차익을 실현하고 차익 실현을 통해서 계속 계속 계속해서 플러스가 여러분 계좌가 올라간다면 제일 중요한 건 이 자신감입니다. 이 자신감을 회복하면서 여러분 다시 한번 또 매도, 매수 타이밍, 재료 소화, 차익 실현의 과정을 양봉 선생과 함께 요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십일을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요 프로세스 단기 삼십에서 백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요 선순환 구조에 여러분 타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종목이 뭔가 궁금하실 텐데요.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던 씨젠입니다. 여러분 씨젠 십육만 원 찍고 내려갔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어, 이 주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실적치를 봤을 때 굳이 과하게 지금의 valuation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놓고 볼 땐 지금 피이알가 십이면 극단적으로 싸다고 하는데 지금 고작 육 점 칠밖에 하지 않습니다. 육 점 칠 년만 지나면 본전을 회복한다는 얘기인데요. 자, 씨젠의 고점을 지금 여러분 너무 과도하게 혹시 천억에서 일조로 매출 증가되고 영업이익이 이백억에서 오천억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육천칠백억입니다. 야, 이게 급하게 줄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자, 역대 최대의 여러분 악성 바이러스인 누가 지금 또 덮쳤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다시 한번 여러분 저거 보시면 요 스파이크가 많아서 이게 많을수록 독한 바이러스입니다. 독한 바이러스고 이 바이러스는 기존에 있는 어떤 어, 뭐 화이자나 아니면 모더나의 백신도 무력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아까 진행속도 보여드렸지만 여러분 보십시오. 이걸 보면서 뭘 느낍니까? 계속해서 변이 바이러스는 나옵니다. 어쩌면 with 코로나로 가는 것은 영영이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 기간 길어지고 늘어질 수 있다라고 하면, 자, 씨젠의 실적은 천억에서 일조로 뛰었고, 자, 내년에 일조 이천억으로 뛰었다가 긴급하게 줄어들 거라고 여러분 걱정하는 것은 쓸데없는 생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주가는 십칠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만 저하고 같이 따라왔다면 벌써 이 주 전에 저하고 사서 지금의 상승을 다 먹었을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거 잘 보십시오. 양봉선생 글로벌 정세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고요. 기업의 펀더멘탈을 분석을 하고 매수 타이밍을 여러분한테 선정을 해서 자, 재료를 소화하면서 시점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양봉선생 요 위로 전화를 주시면 여러분 저하고 같이 계좌 플러스 최소 단기 삼십, 크게는 백 퍼센트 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 자, 이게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씨젠 여러분들 양봉선생 믿고 따라와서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씨젠과 같은 종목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는 뭘 봐야 되냐? 글로벌 시장의 흐름을 분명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 양봉 선생하고 같이 가면 여러분들 긴급하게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